혹시 운전 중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를 찾고 계신가요? 생활스토리 초강력 차량용 핸드폰 대시보드 거치대는 강력한 부착력과 안정성을 자랑하여 주행 중에도 흔들림 없이 스마트폰을 고정시켜줍니다.
Artlist.io.
간편한 설치와 탈부착이 가능하며 다양한 각도 조절 기능으로 운전자의 시야에 딱 맞게 조절할 수 있어 안전한 운전을 도와줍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차량 내부를 세련되게 꾸며주는 동시에 스마트폰을 쉽게 꺼내고 넣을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운전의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생활스토리 초강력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